이제 곧 한 해가 끝나가는데 해돋이 보러 갈 준비해야지. 내가 일출 보기 좋은 국내 명소 몇 군데 알려줄게. 첫 번째, 정동진. 여긴 뭐 클래식의 정석이지. 바다와 해돋이의 조합은 말이 필요 없고 새벽 기차 타고 가는 재미도 쏠쏠해. 두 번째는 제주도 성산일출봉. 성산일출봉에서 보는 일출은 그냥 차원이 달라. 새벽 공기 마시면서 걷다 보면 어느새 멋진 해가 떠오르지. 세 번째, 경포대. 강릉에서 꼭 들러야 하는 스팟이지. 시원한 바다랑 어우러진 해돋이가 최고고 주변 맛집들도 끝내줘. 네 번째는 울산 간절곶. 해가 대한민국에서 제일 먼저 뜨는 곳으로 유명해. 이름처럼 간절한 소원 빌기 딱 좋은 장소야. 마지막으로 북한산 둘레길. 번잡한 도시 속에서 보는 일출 느낌을 좋아한다면 여기 추천할게. 서울 view와 함께 떠오르는 태양, 이건 정말 근사해. 올해 마지막 날, 새해 첫날 이렇게 멋진 해돋이 보면서 새로운 결심도 하고 마음도 다잡는 거 어때? 해보면 한 해가 더 특별해질 거야. 꼭 좋은 해 맞이하자, 알았지?